예, 안녕하세요. 청옥션입니다. 다름이 아니라 제가 이번 기물은 건륭대 법랑 편병을 가졌어요. 근데 이게 진짜 보통 기물은 아니에요. 우리가 편병치고도 보면은 관지는 그 대청 건륭년대라고 우리가 청관지로 썼고, 이 뭐랄까 있잖아요. 밑에 태토가 진짜 연대가 있어요. 이 도자기는 우리가 신작 같은데 절대 신작이 아닙니다. 보면은 연대가 있어요. 아주 사석콩에다가 전적으로 올라온 거 있죠. 그러니까 이게를 보면은 우리 시청자분들 잘 보면은 진짜 이런 도자기가 명품인 거예요. 밑에 그 해문에다가 다 그 반옥을 해가지고 넣고 금으로 해가지고요. 그리고 황제에다가 우리가 청화를 넣었어요. 다 또 청화를 아다시피 그 청화를. 문이죠. 이 우리가 건륭 때 옹정 때 보면 이 문이 있잖아요. 화해문이 항상 있어요. 밑굽 아니 위에 접시도 있고 그런 거. 그리고 이 화해문이 진짜 상상이하게 잘 그렸어요. 보세요. 그리고 이 위에는 또 어문으로 청화가지고 황지야. 그러니까 이게부터 끝부터 이 밑에 가장이 장난이 아니에요. 이런 거는 진짜 우리가 그 관요 관요 명품 명품 하는데 이런 걸 보시면은 우리 시청자분들 무지 도움이 될 거예요. 그러니까 도자기 하나는 명품을 만나려면 이런 걸 만나야 돼요. 상상을 못 하는 거고. 그 다음에 옆이도 보세요. 옆이 묘금을 해가지고 귀면해서 영지식으로 만들고 보세요. 그 다음에 청화를 해가지고 화해문 보세요. 이 조그만 거. 화해문이 이 안에 가장도 다 집어넣었어요. 그러니까 이 도자기라는 것은 이 명품은 진짜 사람의 그 공 틈도 없이 너무 완벽하게 만든 거예요. 이거 화해문을 해가지고 우리가 팔개문을 넣고 이건 어문 넣고 여기는 이제 박고문이 들어갔네요. 그리고 이 조그만 화해문 보세요. 우리가 호접문식으로 너무 나비가 조그만데도 한 손톱보다 적은데도 이렇게 잘 그렸어요. 그러니까 진짜 대단한 그 공력인데 이 도자기 같은 거는 우리 시청자분들 보면은 많이 못 봤을 거예요. 우리가 뭐 청옥션에서 왜 이걸 보여드리냐면 진짜 명품 도자기 이런 겁니다. 이런 게 진짜 관요고 명품인 거예요. 이거는 중국이 뭐 소더비 가도 이거는 아깝지 않은 도자기예요. 사실은. 이거 보세요. 이쪽도 상세. 이 호접문이 한번 보세요. 이 조그만 호접문 손톱보다 작은 것이 이렇게 잘 그렸어요. 선명하게. 밑굽의 황지에다가 밑에도 호접문으로 싹 그렸죠. 그러니까 이 도자기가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. 사이즈가 얼마 되질 않는데 이렇게 좋은 도자기는 저도 진짜 처음 봤어요. 이런 거는 간혹 가다가 33cm고요. 이 높이가 굽이 지름은 한 10.5쯤 되네요. 굽지름은. 근데 이게 상당히 이 보통 기물이 아니에요. 그래서 우리 시청자분들께 제가 이걸 가져온 것은 이런 기물을 보다 보면은 그 어설픈 도자기는 쳐다보고 싶지가 않아요. 왜? 그거 자꾸 그런 거 어차피 만점 천 몇만 점 있으면 뭐합니까? 이런 도자기 몇 점 있는 사람 없어요. 왜? 많지도 않고. 이런 기물 대단한 기물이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잘 보셨다가, 아, 요거는 명품이고 진짜 보세요. 해문에다가 묘금도 보세요. 묘금도 이 금이 아주 그 붉은 기가 너무 들어갔어요. 그러니까 이런 금 묘금을 그 칠한 거를 보면 금성분이 너무 많이 들어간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붉은 기가 나는 거예요. 밝은 데서 지금 우리가 촬영하는 밝은 데거든요. 낮에고. 그러다 보니까 붉은 기가 다 보니까 요건 벌써 여부대 여기도 위도 요금이 몇 군데가 들어갔나 몰라요. 어문에다가 밑에다가 상상 여기다 또 개광식으로 묘금을 또 다 집어넣고 밑에도 묘금, 이게 관요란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관요 관요하는데 이렇게 명품, 이런 명품을 최고의 도자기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나중에 이런 걸 공부가 되면 나중에 진짜 자주 보시면 좋은 도자기 만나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좋은 도자기는 모르고 지나갈 수가 있어요. 그렇지만 이게 어떤 때는 또 안목이 있는 분들은 좋은 도자기 만나니까 이런 도자기를 자꾸 보시게 되면 좋은 도자기 만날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시청자분들 그렇게 하시고, 항상 도자기는요, 명품은 내 앞으로 스칠 수도 있고 또 위로 스칠 수도 있고, 그러니까 이걸 공부를 해가지고 좋은 도자기 우리 매니아분들이나 시청자분들이나 만났으면 좋겠네요. 우리 청옥션에는 왜 이런 좋은 도자기 만나나면, 아무튼 간에 우리 시청자분들이 이 중국 도자기 하시는 매니아분들도 다 잘 돼가지고 요즘 들어오는 그런 도자기는 패스하시고 진짜 좋은 도자기 만나가지고 나중에 부자 됐으면 좋겠네요. 우리 저기 뭐 중국 도자기 좋아하시는 분들도 같이 아무튼 간에 꼭 그 부자 됐으면 감사합니다. 아무튼 안녕히 계십시오.